이제 감가상각비로 넘어와서 먼저 개념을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이제 감가상각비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오래 쓰는 고정자산을 구입했을 때 전액 바로 비용 처리하는 게 아니라 시간의 경과에 따라서 가치가 감소하는 만큼 비용으로 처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세법에서는 자산의 종류에 따라 감가상각 방법과 내용연수를 규정하고 있어서 마음대로 비용 처리할 수는 없게 되어 있어요.
네, 맞습니다. 마음대로 감가상각을 해버리게 되면 세무조정으로 비용이 인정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 유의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세법에서 규정하는 감가상각 방법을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이제 대표적으로 정액법과 정률법 두 가지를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정액법은 매년 같은 금액만큼 상각하는 방법이어서 단순하게 이제 매년 감가상각비를 취득가액에서 내용연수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정률법은 초반에 가속상각을 해주는 개념이라 대부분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자산에 많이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감가상각을 통해서만 비용 처리해야 되는 그 고정자산에 대한 기준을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이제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건물이나 기계장치, 비품, 이건 이제 모두 사용기간에 걸쳐 비용 처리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법에서 열거한 즉시상각의제에 해당하는 자산들은 바로바로 전액 비용 처리하셔도 됩니다. 그 예로는 거래 단위별로 100만 원 이하인 자산이거나 어업용 어구, 공구, 간판, 전화기, 노트북 등 이런 자산들은 바로 비용 처리하셔도 되고요. 여기 다른 열거되어 있는 자산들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자산 분류별로 감가상각 방법과 내용 연수도 정리해 주시겠어요?
네, 이제 기본적으로 회사가 별도로 신고를 하지 않는 이상 세법상 감가상각 방법과 내용연수는 정해져 있거든요. 먼저 건물은 정액법으로만 감가가 가능하고 구조나 소재에 따라서 20년이나 40년에 걸쳐 비용 처리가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와서 유형 고정자산은 정률법으로 상각하고 세부 종류별로 내용연수가 달라지게 되는데 시험 연구용 기기는 3년, 공구나 기계장치, 비품은 5년 동안 상각됩니다. 이때 업무용 승용차는 정률법 대신에 5년 정액법으로만 상각을 해야 하는데요. 보다 이제 상세한 내용은 뒤에 업무용 승용차 계정 과목에서 따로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무형 고정자산은 정액법으로만 상각이 가능하고 영업권이나 상표권은 5년, 특허권은 7년, 어업권 등은 10년, 광업권은 20년 동안 비용 처리가 가능하도록 정해져 있습니다.
네. 새삼 세법은 참 세부적으로 기준이 정립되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감가상각 방법이나 내용 연수를 변경하는 것도 가능한가요?
네, 물론 가능합니다. 상각 방법은 정해진 선택지 내에서 변경을 할 수 있고요. 내용연수는 기준 내용연수의 25%를 가감한 범위 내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부식이 일어나거나 설비 가동률이 현저하게 떨어지거나 늘어나거나 하는 것처럼 특수한 경우라면 기준 내용연수의 50% 범위 내에서도 선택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제 신고 기한을 말씀드리면 새로운 사업자라면 최초 법인세, 소득세 신고 기한까지 함께 제출하시면 되고, 새로운 종류의 자산을 취득하는 경우라면 취득일이 속하는 사업연도의 신고 기한까지 제출하시면 됩니다. 특례에 해당하는 내용연수 변경은 변경을 적용하고자 하는 사업연도 말까지 제출하시면 됩니다.
네, 감가상각 방법과 내용 연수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잘 알았습니다. 대표님들이 결산이 완료된 손익계산서에서 감가상각비를 보신다면 어떤 걸 알고 보면 좋을까요?
네, 이제 감가상각비 계정은 결산조정 사항이라고 불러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산서상에 감가상각비를 비용으로 회계 처리를 하지 않으면 인정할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내 사업장이 올해 이익이 발생을 했고 사업장에 여러 집기비품 등의 투자 자산들이 있다고 하면 꼭 손익계산서에 감가상각비가 계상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감가상각 의제라는 개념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법인세나 소득세를 면제받거나 감면받는 경우에는 감가상각비가 필수적으로 비용으로 반영되어야 합니다. 가장 흔하게 적용하고 있는 요즘에 중특감면이나 창업감면을 받는 사업장이라면 손익계산서상에 감가상각비가 꼭 반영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네, 유익한 내용 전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무리로 감가상각비의 요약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럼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볼 텐데, 첫 번째, 감가상각비는 고정자산의 투자 비용을 일정 기간에 나눠서 비용으로 반영하는 과정입니다. 이때 즉시상각 의제자산은 전액 바로 비용 처리하셔도 됩니다. 둘째, 건물은 정액법, 기계와 비품은 정률법이 기본이고 세법에서 정한 내용연수 내에서만 감가상각이 가능합니다. 셋째, 감가상각비는 결산조정사항이기 때문에 결산서상에 반영을 해야지만 인정이 됩니다. 중특감면이나 창업감면을 받으신다면 감가상각비는 필수적으로 비용 처리되어야 합니다.
네, 이제 다음 계정 과목 세금과 공과금으로 넘어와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사업하면서 이것저것 납부하는 세금이나 공과금이 되게 많잖아요. 세금까지 다 한 번에 비용 처리됐으면 정말 좋겠는데 어디까지 비용으로 인정될 수 있는지 한번 정리해 주시겠어요?
네, 먼저 비용으로 인정되는 세금은 사업용 자산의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사업용 차량으로 등록한 차량의 자동차세, 사업 관련 등록면허세 등이 있는데요. 공과금으로 넘어와서는 4대 보험료 관련 사업주 부담분, 그리고 기타 법령에 의해 납부하는 부담금들도 당연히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만약 납부하시는 공과금의 비용 처리가 가능한지 잘 모르겠다고 하시면 고지서상에 나와 있는 부과 근거 법령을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자 대표님들은 비용 처리되지 않는 세금과 공과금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정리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이제 사업자 입장에서 모두 빠져나가는 돈이지만 비용 처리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사업의 순이익을 바탕으로 계산되는 소득세와 법인세, 지방소득세는 당연히 비용 처리가 안 되고요. 업무와 관련이 없는 자산의 세금도 비용 처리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살고 있는 주택의 재산세는 사업용 비용 처리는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벌금이나 과태료, 체납 관련 가산세는 제재성으로 부과되는 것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비용으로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네, 정리 감사합니다. 가끔 결산을 하다 보면 세금이나 공과금을 늦게 납부하셔서 연체료가 좀 붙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 가산세나 연체료도 비용 처리가 될까요?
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법인세나 소득세, 원천세, 부가세처럼 국가에 납부하는 국세의 납부기한을 넘겨서 붙는 가산세는 비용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기요금이나 보험료의 연체료는 비용 처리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딱 한 가지만 제외되는데 바로 건강보험료의 연체금은 비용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네, 물론 세금과 공과금은 당연히 제 기한 내에 납부 잘 하셔야겠지만 정말 부득이한 경우라면 국세와 그리고 건강보험료는 꼭 먼저 납부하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관련 예규 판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비교적 최근에 비용 인정 여부가 달라진 판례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장애인 고용부담금인데 일정 규모 이상의 사업장은 정원의 3.1%만큼 장애인을 고용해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이를 준수하지 못했을 때 고용부담금이 부과되는데 기존의 기획재정부의 입장은 이제 장애인 고용부담금은 비용으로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해석을 해왔었는데 23년도 말에 나온 서울고등법원 판례에선 장애인 고용부담금이 법령에 의한 제재 성격은 아니기 때문에 비용으로 인정될 수 있다라는 판결이었습니다. 이 판결문에 따라서 19년도 이후에 지출된 장애인 고용부담금은 공과금으로 비용 처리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잘 알아둬야겠습니다. 요약 정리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두 문장으로 요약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법인세와 소득세 같은 국세와 국세 가산세, 벌과금, 과태료 등은 세법상 비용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둘째, 전기요금이나 보험료 등 공과금의 연체료는 비용 처리가 가능하지만 건강보험료 연체금은 비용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네, 다음으로 전기오류 수정손익 계정 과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회계 실무 하다 보면 이제 과거 재무제표에 포함된 오류를 뒤늦게 발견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단순한 계산 실수부터 잘못된 회계 처리, 심지어는 부정이나 누락까지 다양한 원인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럴 때는 이 오류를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될까, 세무조정은 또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이런 고민을 갖고 계신 이제 회계 전문가분들과 대표님들이 궁금증을 조금이라도 해결해 드려야겠다는 이제 책임감이 드는데, 자, 그럼 이제 전기오류 수정손익 개념에 대한 먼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말 그대로 이전 회계 연도의 오류를 수정하면서 발생하는 손익이 전기오류 수정 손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런 오류를 수정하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전기 오류 수정 손익을 당기 해당 연도의 손익으로 계상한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중대한 오류에 해당하기 때문에 전기 이월 이익잉여금에 대한 해당 금액을 반영해야 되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전기 이월 이익잉여금까지 등장하니까 난이도가 갑자기 올라가는 느낌인데 실무에서는 보통 어떻게 처리하나요?
네, 예를 들어서 단순한 금액의 오류나 계산의 실수라면 전기 오류 수정 이익이나 전기 오류 수정 손실 계정을 사용해서 당기 손익계산서에 반영되도록 해주면 되기 때문에 세무조정이 발생하지 않거나 또는 전기의 손익에 대한 세무조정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반대로 중요한 오류 수정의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하나요?
네, 반면에 이제 중대한 오류라고 한다면 전기 이월 이익 잉여금에 반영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세무조정이 1차, 2차에 걸쳐서 두 번 들어가시게 됩니다. 당기의 손익을 인식해주는 세무조정 한 번, 그리고 이 손익이 귀속을 당기로 할 건지 전기로 할 건지를 결정해 주시는 2차 세무조정을 또 한 번 거쳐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전년도에 법인세 또는 소득세를 수정해서 재신고해 주셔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잊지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아무래도 중대한 오류 수정이라고 하면 수정 신고까지 반영해 줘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전기 오류 수정 손익이 인정된 사례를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사례에서 살펴보면은 법인이 전기에 무형자산 개발비로 인식했던 금액을 그 이후에 개발비 감액하면서 전기오류 수정 손실로 계상을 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해당 사례에 대한 합당한 사유가 있다면 전기오류 수정 손실을 감가상각비로 인정해 주겠다고 답변했습니다.
네, 사례 공유 감사합니다. 이제 전기오류 수정 손익 파트를 요약해서 한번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보자면 우선 첫째, 세법상 귀속 시기를 명확히 해주셔야 합니다. 오류 수정의 결과가 전기의 손익인지 당기의 손익에 해당하는지를 결정해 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둘째, 단순한 계산의 실수 등 경미한 오류인지 또는 재무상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오류인지 등을 판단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무조정이 필요하다면 전기에 법인세 수정신고까지도 필요한지 꼭 체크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는 재고자산 계정 과목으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제조업과 도소매업이 대표적으로 재고자산을 갖고 있는 업종이죠.
네, 맞습니다. 이러한 업종들에는 재고자산의 평가 금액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이유가 재고자산 평가 방법에 따라서 매출 원가가 변하기도 하고 결국은 당기 순이익, 법인세, 소득세, 세금에도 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네, 이제 재고자산 평가하는 방법들이 다양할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재고자산의 평가 방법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개별법은 각각의 재고자산의 원가를 개별적으로 추적해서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재고 수량이 적고 개별 원가가 높은 고가일 경우에 적합한 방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선입선출법은 먼저 입고된 재고가 먼저 출고된다고 가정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물가가 상승하는 경우에 옛날에 저렴한 상품이 원가로 잡히게 되기 때문에 매출 원가는 낮아지고 이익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후입선출법은 나중에 입고된 재고가 먼저 출고된다라고 가정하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 총평균법은 전체 재고 자산의 평균 원가를 구해서 평가하는 방법으로서 이제 가격의 변동이 심하지 않은 상품에 적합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저가법은 취득 원가와 시가 중에서 낮은 금액으로 평가하는 방법이고 가격의 변동이 심한 성격의 상품에서 주로 사용됩니다.
5가지 방법이나 있군요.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회사들이 별도로 재고자산 평가 방법을 신고하는 경우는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이럴 땐 어떤 방법을 적용하면 되는 걸까요?
네, 세법에서 정한 기본적인 평가 방법은 일반적인 재고자산의 경우에는 선입선출법을 적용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매매업자의 토지나 건물 같은 경우에는 개별법을 적용하게 됩니다.
그럼 별도 신고가 없다면 선입선출법이 우선적으로 적용된다고 기억하면 좋겠네요. 그럼 이 평가 방법은 회사가 마음대로 바꿀 수는 없는 건가요?
네. 회계적으로 평가 방법을 바꾸시고 싶으시다면 신고 절차를 반드시 거쳐주셔야 합니다. 변경 신고 기간은 평가 방법을 변경하고자 하시는 사업연도 종료일 3개월 전까지 신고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보통 회사들이 회계기간이 1월에서 12월까지 1년이니까 12월부터 3개월 전, 즉 9월까지 신고가 완료되면 되겠네요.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재고자산 감모손실과 평가손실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각각의 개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감모 손실은 회계연도 말에 재고 조사를 했을 때 파손되거나 부패, 증발, 도난 등의 원인으로 장부상의 수량과 실제 수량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차액을 감모 손실이라고 표현합니다. 보통 감모 손실은 매출 원가에 반영이 되지만 비정상적으로 발생한 감모 손실은 영업의 비용으로 반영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평가 손실은 재고자산의 평가 방법을 시가와 실제 취득 원가 중에서 낮은 금액으로 평가하는 저가법을 선택하셨을 때 표기되는 그런 평가 손실인데요. 실무상으로 평가 손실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 시가에 대한 문서화된 증빙 자료가 꼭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재고자산 평가 방식에 따라서 세부담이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회사마다 업종 특성을 파악해서 유리한 평가 방식을 선택하고 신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재고자산 관련해서 간단하게 요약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째, 신고한 재고자산의 평가 방법을 꼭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일반적인 재고자산은 선입선출법을 많이 사용하실 겁니다. 둘째로 재고자산의 평가 방법을 변경하고자 하신다면 사업연도의 종료일로부터 3개월 전까지는 잊지 말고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재고자산의 감모 손실과 평가 손실은 서로 다른 개념입니다. 재고의 부패나 손상으로 발생한 손실이 감모 손실, 그리고 저가법을 선택하셨을 경우에 시가와 취득가액의 차이가 평가 손실에 해당하시기 때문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